쭈빼기 쭈빼기 쌀국수 쭈빼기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이런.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준비가 되면 말만 하라고, 친구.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배치해야 함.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적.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은폐 발견. 탐지에 이동하라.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적의 전술 효과 없음. 목표는 군단이 확보함.
치유 준비 완료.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변형이 끝났습니다.
활용해야 함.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것임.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거대 괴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거대 괴수 진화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것임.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다수의 독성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쭈빼기 쭈빼기 쌀국수 쭈빼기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쌀국수 쭈빼기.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쭈빼기 쭈빼기 쌀국수 쭈빼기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쌀국수 쭈빼기 쭈빼기 아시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국물도 얼큰하네. 면발이 얼큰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쭈빼기 쌀국수 쭈빼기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쭈빼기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예상된 결과임. 적절한 전술 사용됨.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진화 완료. 동맹 전투 중입니다.
쭈빼기 쌀국수 쭈빼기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쌀국수 쭈빼기 쭈빼기 야지래예. 국물도 얼큰하네. 면발이 얼큰하네.
다수의 독성 둥지
쌀국수 쭈빼기 국물도 얼큰하네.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쌀국수 쭈빼기
치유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전투로 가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쌀국수 쭈빼기
점령 완료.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적을 확실히 물리침.
국물도 얼큰하네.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정맛이네. 죽지 쌀국수 쭈빼기 한 쭈빼기 하실래요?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